2022 1학기 중간고사 강서고 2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알루미늄 판을 황산구리 수용액에 담갔더니 알루미늄 판에 어떤 금속이 석출되기 시작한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석출했다고? 반응한 거네요. 그죠? 써볼까요? 알루미늄하고요. 됐죠? 황산구리, 구리이온하고 반응한 거죠. 될까요? 그럼 알루미늄은 산화해서 이온 될 것이고 구리이온은 구리가 되겠죠. 그죠? 개수 맞춰볼까요? 알루미늄이 전자 3개 잃고 이렇게 알루미늄 이온 되는 거죠. 그러면 구리가, 그죠? 구리 이온이 전자를 2개 얻어서 구리가 돼야 되네. 그럼 잃은 건 3개, 얻은 건 2개야. 개수가 안 맞죠? 개수 맞춰야지. 몇 개로? 6개로. 맞춥시다. 그럼 알루미늄은요, 2배 늘릴게요. 자, 2배, 2배, 그럼 이거 6개. 얘는요, 6개 맞추려면 3배, 3배, 그죠? 3배. 그러면 요거 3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Al 플러스, 됐죠? 3Cu2 플러스 반응했더니 2Al3 플러스 3Cu가 나온 거죠? 둘이 더한 거야, 둘이 더한 거야. 둘이 더하면요, 이렇게 지워지잖아, 그죠? 2Al 3Cu2 플러스 여기. 그죠? 오른쪽에 2Al3 플러스 3Cu 이렇게. 끝난 거죠? 갑시다. 자, 석출. 구리가 석출된 거고, 그죠? 알루미늄 판에 생겼겠죠, 그죠? 알루미늄 판에 구리 석출. 맞는 말이네요. 됐죠? 이번에 구리이온. 구리이온은 전자 얻어서 환원됐죠? 될까요? 알루미늄이 전자 잃어서 산화됐고, 됐죠? 환원됐다. 문제 없고, 뒤번에 알루미늄 이온은. 알루미늄 이온은 전자를 얻어 환원, 산화, 이상하다. 알루미늄이, 그죠? 알루미늄이 아니라 알루미늄 금속이 전자를 어떻게? 전자를 잃어서, 됐죠? 어떻게 된 거야? 산화된 거네. 알루미늄이 전자를 잃어서요. 그죠? 잃어서, 그죠? 6개인 거죠. 6개, 그죠? 됐죠? 뭐 됐다? 산화. 그죠? 요거 산화잖아. 요거 환원이고, 그죠? 구리이온 얻은 거니까. 틀렸죠? 정답은 기역니은. 됐죠? 보기 안 보였을까요? 될까요? 설명 정확하게 했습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정답은 2022 1학기 중간고사 강서고 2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